자, 일 번. 자, 우리 약속했잖아. 문장 삽입은 해석하고 힌트 활용하고 마지막에 확인하기. 근데 힌트는 지칭어, 그 다음에 also 계열, 그 다음에 연결사, re, then 시간 표현 이런 것들. 그래서 해석을 하고 그 대신 자, 해석을 기초로 가되 해석을 베이스로 가되 이것들을 조금 더 세게 읽고 그 다음에 내가 답을 골랐으면 걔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냥 이 스텝만 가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내가 말했잖아. 너희는 지금 해석이 구십이고 힌트 활용이 십이라고. 따라서 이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 연습 때는 십 대 구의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세가 이렇게 삐뚤어졌어. 근데 내가 이 차, 내가 지금 열 시 방향이야, 예를 들면. 그러면 내가 몸을 반드시 하려면 뭐야? 내 느낌은 두 시 방향으로 와야 된다니까. 과할 정도로. 그래야 이게 열두 시 방향이 된다고. 근데 내가 이렇게 있었어. 근데 내가 열두 시 방향이라고 느끼고 이렇게 쓰잖아? 그럼 실제로는 열한 시 방향밖에 안 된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해석과 힌트 활용이 오 대 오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연습 때 십 대 구로 하라고 좀 느낌을. 오케이? 워낙 너가 해석 위주로 했었으니까. 자, 그럼 마찬가지야. 저, 자, 이제 선생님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야. 여기에서 우선 번쩍했어야지. 적어도 이 문장은 앞에가 원인이고 뒤에 결과. 즉, 이 문장의 원인이 되는 게 앞에 와야 된다. 이걸 먼저 잡는 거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힌트는 주어진 문장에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있는 거지. 그리고 이걸 해석해서 최대한 앞에 걸 예상을 해야 된다. 어느 정도. 근데 물론 여기서도 뭐 해석이 좀 안 되고 footprint 이런 것도 좀 안 될 수 있다고. 여기서 노리는 게 그거야. 근데 해석이 좀 밀리면 어때? 우리한테 힌트가 있는데 예를 들면. 자, 그럼 이제 해석을 이제 첫, 첫 번째 문제는 좀 그냥 해보자. 해보면 뭐야? 자, 사과를 딴 후에 그것을 요구한다. 그지? 에너지를. 단지 뭐야? 이런 에너지만 요구를 한대. 그지? 근데 문제는 뭐야? 일 번 뒤에 however가 떴잖아. 요런 거 주의해야 돼. 최근에는 역접을 요 앞에다 안 주고 자꾸 뒤로 뺀다고. 문장 연결사를. 그러면 얘를 원래 위치로 갖고 와야지 항상. 원래 위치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뭔지 알지? 역접인과 대조 예시 이런 애들 자꾸 문장 속으로 숨긴다고. 근데 이걸 앞으로 빼와야지. 우리는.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빼왔더니 그러면 however를 기준으로 아바, however가 우리한테 뭐야? 연결사잖아. 그럼 엄청 큰 힌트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뭘 느껴야 돼? 역접의 관계를 느껴야 될 거 아니야. 있어 없어? 있어? 뭐하고 뭐야? 아, <laughs> 당연하지. 앞에 거하고 뒤에 거겠지. 당연히. 앞에 거하고 뒤에 건데 그걸 좀 구체화해서 어떤 느낌이겠어? 자, 그러니까 실제로는 only하고 모어 이게 대칭성이 느껴져야 되잖아. 내가 원하는 건. 좀 정해 뭐 much more. 분명히 그냥 이 정도 에너지만 있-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 뭐야? 훨씬 더 많은 게 필요하다 했으니까. 그잖아. 그럼 여기서는 뭐야? 일 번은 어떻게 되겠어? 이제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however 때문에 일 번은 답이 아니다. 이렇게 지워낼 수가 있겠지. 그잖아. 당연히. 근데 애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아, 선생님 힌트만 활용하면 해석은 안 해요? 아니, however가 역접인지를 알려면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이걸 무시하는 건 뭐냐면 힌트를 활용하려면 해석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
However가 여기에 however를 이용하려면 요 두 개가 역접 관계인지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힌트를 활용하려면 해석을 안 할 수가 없어, 저절로. 그래서 내가 십 대 구의 느낌으로 하라는 거야. 해석은 저절로 되니까. 어. 십 대 구로 아무리 연습해도 내가 장담하건대 시험장 가서 풀잖아? 그럼 또 오 대 오 이상 된다고. 뭔지 알겠지? 자, 그럼 일 번은 나쁘지 않네. 해석도 나쁘지 않고 힌트의 관점에서 나쁘지 않고. 자, 훨씬 더 많이 필요하대. 근데 뭐야? 이러한 에너지는 this라는 뭐가 떴어? 지칭어가 떴네. 근데 요 앞에 에너지 얘기를 했잖아. 요런 에너지는 그러니까 뭐야? this를 이용하면 이 번도 나, 좀 탈락의 느낌이 강해. 그지? 항상 문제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빈칸, 문장 삽입 이런 거 있잖아. 흐름 무관 이런 어려운 문제는 한 번에 풀라오지 말고 그냥 편하게 우선 오지선다를 두세 개 줄인다 생각해, 선택지를. 오지선다를 이지선다 또는 삼지선다로 먼저 한번 만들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어려운 유형은. 뭔지 알겠지? 응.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일 분 삼십 초에 풀겠다가 아니고 어떤 문제는 삼십 초에 풀고 어떤 문제는 일 분에 풀고 어떤 건 이 분에 푸는 거야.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그걸 좀 조절해 줄 수 있게. 자, 그 다음에 그럼 이 번도 탈락. 나쁘지 않아. 그지? 해석과 힌트로 지금 잘 가고 있네. 삼 번. 삼 번에서 봤더니 삼 번의 탈락의 느낌을 주는 게 있어. 뭐야, 은진아? 힌트 관점에서. 그지? 삼 번 뒤에 보니까 뭐야? also라 했잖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처음에 별로 필요 없다 그랬다가 그러나 많이 필요하다 했다가 이래서 필요하고 또한 이래서 필요하다 했잖아. 그럼 also를 기준으로 보면 삼 번도 탈락의 느낌이 나쁘지 않는 거지. 그잖아. 그잖아. 그럼 뭐야? 지칭어하고 also하고 연결사를 이용. 근데 봐봐. 우리가 지금 이 약속한 여기다 써놓은 이 유형별 풀이 비법 우리가 이미 작년 겨울부터 했잖아. 근데 이 교재는 뭐야? 금년 일월 달에 나왔잖아. 예를 들면. 그러니까 생각해봐. 교재는 바뀌어도 우리 풀이 방법은 안 바뀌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유형별 풀이 비법을 이미 뭐야, 이 교재 나오기 전에 약속을 했잖아. 근데 이 방법으로 이 책을 그대로 풀잖아. 똑같다니까. 그럼 뭐가 바뀌어? 어, 선생님, 그거 책이 바뀌었는데 유형별 풀이 비법이 똑같으면 책은 왜 바뀌어? 단어 때문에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공부량은 어디로 많이 가야 돼? 단어 독해로 많이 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유형별 풀이 비법이라는 것도 결국 뭐야? 단어가 안 되면 안 된다고 실제로는. 단어 독해가. 그래서 우리가 단어 독해를 갖다 시간을 많이 썼던 거고. 그래서 에스브이오씨 구조 분석도 하는 거고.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사 번, 오 번은 뭐야 이제? 이지선다로 만들었잖아, 오지선다를. 그럼 이제부터 뭐야? 해석으로 푸는 느낌으로 푸는 거지. 해석으로. 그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한테 뭐가 아직 남았어? 우리한테는 아직 뭐 열 척의 배가 있는 거야. 자, therefore가 있잖아, 우리한테는 아직. 그잖아. 그럼 우리한테는 아직 therefore라는 게 있잖아. Therefore는 뭐야? 원인이잖아. 따라서 뭐야? 어떤 이야기가 쭉 원인이 나오고 그러므로 결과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뭐야? 요 사 번 뒤에 있는 문장은 요 eventually도 밑줄 긋고 별표.
Eventually가 뭐야? 어떤 하나의 이야기의 전개를 보여주는 거야. Eventually가 마침내잖아. 그 말은 뭔 말이야? 어떤 이야기가 이래서 이렇게 사과잼을 만드는 건 사과를 따고 그 다음에 그걸 졸이고 끓이고 그 다음에 병에 담고 그리고 슈퍼마켓으로 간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요 eventually를 통해서 우리는 뭐야? 요까지가 하나의 단락의 끊김을 느낄 수 있는 거지, 실제로. 그잖아. 마침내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사과가 슈퍼마켓의 잼으로 형태로 가는 그 일련의 과정을 다 적어 놓은 거잖아. 그러면 원인은 당연히 뭐야? 일련의 과정이 끝난 다음에 들어가는 게 깨끗하겠지. 그잖아. 누가 봐도. 오케이? 근데 이걸 해석으로 풀면 이 문장이 와닿지가 않더라니까, 나는. 이게 굳이 원인과 결과인지를 나는 모르겠어, 예를 들면. 근데 이런 유형은 그런 문장을 준다고, 이런 애들이. 문장 삽입은 해석으로 풀었을 때, 그러니까 얘들이 뭘 착각하냐면 나한테 자꾸 왜 사는 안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애도 있어. 아니, 될 수 있다니까. 안 되는 건 아니야. 근데 이 중에서 그냥 가- 적절한 게 그거지. 아니, 그걸 어느 국어 선생한테 물어봐야지 왜 나한테 물어보냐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해석으로만 풀면 답이 두 개 이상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많다니까. 그래서 힌트로 좁히는 게 필요하다고. 됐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었어. 그럼 진짜 나는 진짜 멍청해. 그럼 너희들의 초점은 뭐야? 너희들의 초점은? 일 번이 맞았냐 틀렸냐가 너희의 목적이라고. 근데 난 그게 아닌 거지. 내가 원하는 건 뭐야? 과연 therefore를 활용하는 능력을 배웠는지, 그 다음에 however를 활용하는, 왜? 연결사니까 배웠는지, 그 다음에 this라는 지칭어를 활용하는 능력을 배웠는지, 연습했는지, 그 다음에 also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 확인했는지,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eventually라는 표현 이런 거 하나 또 지식으로 습득했는지. 그리고 이거 습득했으면 이제 이 문제는 더 이상 가치가 없는 거야, 문제집으로서는. 그럼 이제 이 지문은 어떻게 쓰는 거야? 구조 분석으로만 쓰는 거지. 독해용으로만. 문제로서의 기능은 끝난 거야, 문제집으로서의 기능은. 이해돼? 그러니까 이 문제집을 우선 문제집으로 써. 그 다음 바로 뭐야? 그걸 독해집으로 다시 쓰는 거지, 이제. 이비에스 교재니까. 이게 연계가 될 거니까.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맞아. 그래서 책을 두 권을 사는 거야. 하나는 철대알기 문제풀이로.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약속된 풀이 비법을 연습해보고 잘 되면, 근데 나하고 만약에 동그라미가 똑같아. 그럼 그 사람은 뭐야? 그냥 이 문제는 아무 가치도 없는 거야. 자기 지식 과정에. 그냥 뿌듯함만 안고 넘어가면 되는 거지. 근데 요 다섯 개 중에서 다 했어. 근데 also만 못했어. 그럼 뭐야? also만 빨간 쳐, 쳐놓고 이것만 복습하면 되는 거지. 나머지를 다 복습할 필요가 없는 거지. however나 therefore나 this나 이런 게 나하고 똑같아. 그럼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자꾸 먼저 자기가 해. 그리고 나서 선생님하고 비교해. 그래갖고 선생님하고 자기하고 차이 나는 요 지점, 요것만 공부를 하라고, 요것만. 나의 수업을 의미 없이 받으면 안 된다니까? 나의 수업을 받기 전에 우선 자기를 정비해. 그래갖고 선생님하고 비교해. 그래서 차이 나는 지점, 요것만 복습을 하는 거지. 그러면 알겠지? 항상.
자, 이 번 한번 해보자. 자, 이 번. 이 번도 마찬가지야. 자, 이 번에서는 적어도 우리가 연습이 됐다면 요 세 개는 금방 연습했고 이제 마침 이거 연습하기 좋게 떴네. 그러잖아, 우리. 그럼 뭐야? 이거 우리 유형별 풀이에서도 했었어, 이미. 거기서 무슨 베토벤의 스케치북이 찢어져서 다시 붙이고, 인터넷 선이 연결됐다 끊어져서 다시 붙이고, 다리를 갖다가 뭐 복구하고, 이거 다 했었던 거야, 우리가 유형별 풀이 연습에서. 그럼 거기서 re에 대한 연습을 우리가 해놨으니까 내가 그 연습이 제대로 먹히는지만 보는 거야. 그러면 re, re 요 두 개만 활용해 보면 이 번에서 다른 거 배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지. 조용한 상황이 돌아왔다. 그럼 뭐야? 앞에 뭔가 시끄러운 상황이 있었겠지. 그렇잖아. 근데 그게 어디 있어? 여기에 stormy condition이 떴잖아. 그잖아. 그럼 뭐야? 이것만 받고 해도 오 번 쪽으로 갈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는 거지. 이것만 놓고 해도. 근데 우리한테는 하나 더 있어. 힌트가 뭐야? rebuild 뱀이잖아. 그잖아. 그럼 rebuild니까 뭐야? 쟤가 뭔가 무너졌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도 봤더니 뭐야? 그지? 뱀이라는 게 worn down, 닳아버렸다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조건이 딱 갖춰졌잖아. 여기 나오는 re 두 개를 담아낼 수 있는 선택지는 오 번밖에 없는 거야. 됐지? 그러면 여기서는 뭐야? 내가 과연 요 re 두 개를 활용했나 이것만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야? 이걸 맞춰놓고 육 번을 틀린 사람은 진짜 이상한 거야, 내 생각에. 그렇지 않냐? 육 번도 똑같잖아. 육 번은 뭐야? 리턴 이것만 연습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자에게 다시 돌아갔다. 그만 뭐 말이야. 남자에게 갔어야 되겠지. 그렇잖아. 좀 전에 날씨가 조용하다가 폭풍이 왔다가 다시 뭐야? Return to calm 이렇게 갔으니까. 그럼 여기도 뭐야? 여자였다가 남자였다가 다시 여자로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겠지. 그럼 요 상황이 나와야 들어갈 수 있겠지. 그렇잖아. 물론 여기서는 또 뭔 연습도 할 수 있어? than이라는 연습도 할 수 있지. 좀 이따 볼게. 음, 좀 이따 보자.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본다면 이 번을 맞췄는데 육 번을 틀린다는 건 뭔가 이상하다는 거야, 내 느낌에는. 똑같은 건데. 그러니까 나가 이렇게 하면 어, 선생님이네 그랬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어, 누구지 이렇게 되는 거야 또. 미안해. 훨씬 못생겼지? <laughs> 자, 자 됐고 삼 번. 그지? 삼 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삼 번 문제에서도 우선 힌트로 선택지를 좁힌다면 those란 지칭어를 이용해서 일 번 지울 수 있고. 그잖아. 오지선다를 이지 삼지로 만들어라니까. 편하게 무리하지 말고. 그 다음 뭐야? Moreover 나왔으니까 추가 첨가라는 순접 연결사니까 이거 지울 수 있고 이렇게 풀 수 있지. 그잖아. 또 하나 굳이 본다면 조금 어렵긴 하지만 as a consequence, 이건 뭐야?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뭐야? 앞에 원인 뒤에 결과 이렇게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힌트가 연결사 두 개하고 지칭어 나왔으니까 이것만 갖고도 선택지 두세 개는 지울 수 있잖아. 지금 이것만 갖고도. 그치? 근데 여기서는 해석이 정말 중요해. 봐봐. 이 스틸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해석의 관점에서 뭔가를 보여주는 거지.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선생님 고등학교 때, 야, 나, 너 고등학교 때 몇 년 전이야? 너무 오래됐는데? 고등학생이 몇 살이지?
열일곱? 그럼 이십사 년 전이네. 이십사 년 전에 선생님이 고등학교 다닐 때는 문법이 엄청 중요했어. 문법이 정말 정말 수업의 구십 퍼센트가 문법이었어. 그래놓고 뭐야? 문법은 지금도 요즘도 여전히 중요하긴 해. 그러나 그러나 단어가 훨씬 중요해. 이렇게 가겠지 아마. 그러잖아. 적어도 스틸이란 이런 표현은 나오려면 적어도 앞에 그런 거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해석의 관점에서 본다면. 자, 그렇게 되니까 뭐야? 그렇게 되려면 이런 군대 이런 비용 지출 이런 거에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실제로는. 그 다음에 또 하나 힌트의 관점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거. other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Other things, 다른 거에 지출을 한다잖아. 그럼 그 다른 게 뭔가가 나오겠지 또. 이 두 개를 갖다 생각하면서 봐볼 필요가 있다는 거야. 우리 두 개를 생각하면서. 자, 그러면 뭐야? 여기서 봤더니 여기 보니까 뭐야? 안전하다. 이제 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지. 문법이 옛날에 중요했다. 근데 요즘 문법 문제가 옛날보다 덜 나온다. 근데 그래도 여전히 문법은 중요하다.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나 단어가 훨씬 중요하다. 마찬가지야. 안전해. 그래도 뭐야? 그래도 국방비는 여전히 높다 이거지. 그러나 다른 데 훨씬 많이 지출한다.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그 다른 데가 어디에 나오겠어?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도로 시스템이나 아니면 뭐야? 항만 시스템 이런 쪽으로 가는 거지. 그럼 당연히 이 번이 훨씬 좋지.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칭어하고 moreover나 as a consequence 이런 연결사를 이용해서 선택지 두세 개 지우고 남은 두세 개를 해석으로 풀어내면 되잖아. 어려운 문제거든 이게 지금. 쉬운 문제가 절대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미 시험장에 들어갈 때는 수능에 마흔다섯 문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서른다섯 문제는 완전 쉬워. 그 다음에 열 문제 중에서 한 여섯, 일곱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고 세네 문제는 아주 있고. 그럼 이런 유형들이 다 정해져 있다고. 빈칸 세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오답률 일 등이 다 정해져 있다고 실제로는. 그러니까 이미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하겠지만 우리 이미지 트레이닝 하겠지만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문제 순서 다 외고 그 다음에 문제 중에서 내가 어려울 문제들을 미리 다 정해놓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걔들이 나올 때는 두 번 정도 읽으면서 소거법으로 풀어낸다 이런 마음을 이미 갖고 가는 거지. 근데 거기 갖고 막 일치 문제를 네 번 읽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뭔가 빨리 하려 애들. 이렇게 앞에 주제 다섯 개 뜰 거고, 그 다음에 일치 네 개 뜰 거고, 그 다음에 지칭 뜨고 심경 뜨고 뭐 문법 한 문제 뜰 거고, 그럼 문법 어려우니까 별표할 거고, 그 다음에 삼십 번부터 빈칸 나오는데 빈칸은 어려운 사람 별, 이게 이미 순서가 다 있어야 된다고 계획이. 그 다음에 구간별로 시간도 다 있어야 돼. 나는 일치 문제가 끝날 때는 몇 분, 빈칸 끝날 때는 몇 분, 갖고 장문 들어갈 때 몇 분, 이런 게 이미 시간 운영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막 죽기 살기로 풀어 막. 근데 마지막에 갔더니 시, 시간이 없어. 이러면 이거, 이거 뭐 똑같은 거야. 횡단보도 건널 때 눈 감고 건너는 거야. 아, 제발 파란불이야, 파란불. 이러고 가는 거지. 아니, 시계를 보면 되잖아, 시계를. 보고 좀 늦으면 빨리 가고. 근데 그걸 연습 때 안 해놓는 거야, 지금. 그런 연습을 안 해보고 들어가는 거지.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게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결정이 나는 거라니까. 이미. 대다수는. 그러니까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아, 나는 뭐 주제 끝나면 몇 분, 일치 끝나면 몇 분, 지침 일치 이런 게 다 정해져 있는 거지. 그러면 나는 시간이 보통 항상 삼 분이 부족하니까 그럼 나는 어차피 삼 분이 부족할 거면 빈칸 제일 어려운 문제 한 문제를 포기, 이런 것도 다 정해져 있어야 된다고 실제로는. 우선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 거 생각해보죠. 자, 그렇게 가는 거. 이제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니까 항상 힌트로 먼저 속, 좀 소거법을 구사하고 나머지를 다시 해석으로 풀면 나쁘지 않네. 자, 사 번 문제. 내가 볼 때는 봐봐. 얘들이 착각하는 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봐봐. 출제자는 해석으로 푸는 애들을 노린 거야. 이 문제는 완전히 노골적으로. 근데 애들이 뭘 착각해? 이 단어를 지가 안다고 착각한다니까. 왜? 퍼블릭을 알거든, 지는. 지는 퍼블릭을 아는 거야, 이 단어를. 대중의 공공 이걸 아니까 이걸 지가 안다고 착각한다고. 근데 이걸 백날 넣어봤자 말이 안 되잖아. 무료 대중? 자유 대중? 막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출제자는 뭘 노린 거야? 해석을 풀고 죽어버려라 노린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연결사로 가는 거지. On the other hand가 뭐야? 대조, 역접이잖아. 반면에니까. 그럼 적어도 이게 들어가려면 뭐야? 반면에 우리 선생님은 성격이 좋다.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외모 비난 막 하다가 성격 칭찬 나오는 지점에 넣어주면 끝나는 거지. 그러잖아. 그러잖아. 반면에 우리 선생님은 성격이 좋다 그러니까 뭐야? 외모 비난 막 하다가 성격 칭찬 나오는 그 지점에 얘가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내용이 뒤집어지는 지점에. 근데 적어도 이 지문이 그건 된다니까? 생각해봐. 와이지가 있고 무슨 에스비에스 라디오가 있어. 근데 얘들이 적대적인 관계야. 예를 들면. 그러잖아. 갖고 왜 우리 너그 음악, 우리 음악을 막 틀어뿌냐. 너그 맘대로 에스비에스 라디오에서 뭘 한 거야. 아, 둘이 적이야. 근데 봐봐. 여기서 보면 그러잖아. 둘이 서로 적이야. 여기서 보면 법적인 분쟁으로 갔다. 그 다음에 뭐야? 라디오에서 노래 트는 걸 반대했다. 그 다음에 뭐야? 라이센스도 없다. 허락도 안 받고 튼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 여기까지는 뭐야? 와이지하고 에스비에스가 충돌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잖아. 근데 마지막에 보니까 뭐야? Complement가 떴잖아. 그건 단어 문제야, complement. 스펠링이 요 마지막이 compl, I면 칭찬하다고 E면 보충하다냐. 그럼 뭐야? 와이지라는 그런 연예 산업들, 와이지나 제이와이피 같은 그런 연예 산업들이 라디오 방송국을 뭘로 보기 시작했다? 협력적인 보완적인 관계로 보기 시작했대. 그러면 어떻게 돼? 요까지만 해도 이 새끼들 무면허다, 뭐 반대다 그랬더니 갑자기 뭐야? 보완적이다 했잖아. 그럼 당연히 뭐야? 여기로 들어가야지. 그잖아. 너희들이 이걸 모른다니까. 이게 뜻이 뭐냐면 publicity 그래가지고 홍보란 뜻이야, 홍보. 홍보가 무료다. 그러니까 고맙다 이거지. 생각해보니까. 아, 에스비에스 라디오에서 우리 아이콘의 노래를 틀어주니까 어, 좋네. 이렇게 홍보가 됐네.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그래서 뭐야? 그들의, 그들의 불만이나 저항이라는 게 뭐야? 페인트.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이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뭐야? 방송국을 좋게 보기 시작했다는 거지. 이놈들이 우리 음악을 무료로 틀어먹는 나쁜 놈들, 도둑놈들이라고 생각했다가 뭘로 바꾼 거야? 아니야. 홍보해주는 좋은 놈들로 바뀌었다는 거지. 그래서 보완이라는 개념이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로 풀었어야지, 이걸로. 그러니까 이 문제를 이걸로 푼 애들은 아주 쉽게 풀었고 이거에 의존한, 해석에 의존한 애들은 아주 어렵게 푼 거야. 이 문제가 전형적인 이런 형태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지. 해석으로 풀면 고전할 수 있는. 해석을 하지 마라가 아니고 힌트를 갖다 좀 더 활용하자. 오케이? 그렇게 접근하면 뭐 문제 안 되지. 자, 오 번. 자, 오 번도, 자, 오 번에서, 오 번의 답의 근거. 진영이. 응? 오 번의 답은 삼 번이잖아. 왜 삼 번이야? 그치? This가 중요하지. 자, 우선 해볼게. 우선 쭉 읽었는데 in contrast라는 연결사가 떴네. 그럼 앞뒤가 대칭성이 있어야 되잖아. 그럼 해봐. 대칭성이 느껴지네? 오케이, 지워. 그 다음에 이 번에서는 뭐야? 이 번 뒤에는 여기 보니까 those society and those라는 지칭어가 있잖아. 그잖아. 지칭어 있는데 이게 지칭어가 받는 게 맞잖아. 미국에서는 악수를 하는데 다른 사회에서는 뭐야? 볼에 뽀뽀를 한대. 그잖아. 그럼 뭐야? 그런 사회에서 보면 handshake란 건 뭐야? 모욕적일 수 있는 거야. 껴안고 볼에 뽀뽀를 해줘야 되는데 손만 이렇게 하면 우리끼리는 뭐야? 이렇게 야, 이렇게 뭐 손가락으로 가볍게 무시하는 느낌이 들 수 있다는 거지. 그럼 those가 받고 있는 게 앞에 있는 소사이어티잖아. 그럼 뭐야? those라는 지칭을 이용하면 앞에 문장이 싹 이어지잖아. 그럼 이 번 탈락. 근데 삼 번에서 갑자기 뭐가 나왔어? This greeting이 나온 거야. 근데 앞에는 뭐야? 적어도 인사법이 두 개 이상 나왔잖아. 근데 갑자기 이 인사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 실제로는. 그렇잖아. 지금 미국은 악수를 하고 다른 나라는 뽀뽀를 하거나 껴안고 그럼 세 개 정도의 인사법이 나왔잖아. 근데 이걸 갖다 this greeting 이렇게 단수로 바뀌는 약간 어색함이 있다고. 그럼 여기서 약간 의심을 하는 거지. 그래놓고 여기다 넣어놓고 확인을 해보는 거지. 그럼 딱 맞는 거야. 예를 들면. 자, 타일랜드에서 어떻게? 타일랜드에서 뭐 이렇게 하고 고개를 숙인다 이거잖아. 근데 손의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 그 얘기가 나오니까. 그럼 여기가 맞는 거지. 확인해보면. 뭔지 알겠어? 그렇게 가는 거지. In contrast로 하나 지우고 지칭어 those로 하나 지우고 나머지 세 개를 풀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this라는 힌트가 나와 지칭어가 나와서 여기가 나쁘지 않네 넣어보고 그 다음에 확인해 봤더니 가장 매끄럽고 이렇게 풀어내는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 이런 문제, 고난도 문제는 빈칸이나 이런 문제들은 다음 중에서 빨강색을 고르시오 그랬는데 답의 느낌은 주황색이라니까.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시험이기 때문에 다음 중에서 빨강색 고르시고 이게 막 마음에 완전히 들진 않아. 어, 나 같으면 저기 안 쓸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시험에 나오는 거지. 틀, 시험은 틀려라고 내는 거니까. 그걸 느꼈다니까? 다음 중에서 빨강색을 고르셨는데 그럼 빨강색이 답이 되겠냐고. 절대 아니라니까. 답은 뭐야? 주황색 아니면 분홍색이라니까.
근데 왜 걔들, 어, 선생님 이건 주황색이잖아요. 이렇게 따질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나머지가 다 검정색이라니까. 그럼 그 중에서 제일 나은 게 주황색이잖아. 그러니까 자꾸 자기가 원하는 답을 찾으면 안 된다고. 다섯 개 중에 그냥 제일 나은 거. 그게 연습이 돼야 돼. 안 그런 애들은 시험장 가서 너무 느려져. 왜냐면 답이 마음에 안 들거든. 불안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자꾸 뭐에 익숙해져야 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있는데 일, 이 학년 때는 답일 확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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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런 선택지가 뜬다니까. 일, 이 학년 때는. 근데 삼 학년 때 어떻게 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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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이렇게 뜬다니까. 그럼 이게 너무 숫자가 이상하잖아. 백을 찾고 있는데. 근데 나머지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얘야. 지금 뭔 말이야? 요런 문제가 서른다섯 개 정도 나오고 요런 게 한 일곱 개 정도 나온다고. 그 다음에 세 개는 어떻게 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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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육십 이렇게 뜨는 거야. 그럼 얘가 이제 한 세 개. 이런 문제가. 그럼 이런 문제는 과감하게 별표. 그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이런 문제를 빨리 풀어서 이런 문제를 시간을 갖다 투자해 주기. 그게 공식적인 거야, 시험은. 자, 그렇게 가면 되겠네. 어. 여기서 this에 반응이 됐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선 then에서 반응이 됐어야 돼. then의 뜻은 그때, 그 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런 뜻이 있다고. 근데 생각해봐. 세 가지가 전부 다 힌트에 걸려. 그때를 영어로 하면 뭐야? At the moment이야. At the moment. 그럼 거기서 뭐야? the라는 지칭어가 들어가잖아. 따라서 그때란 느낌일 때는 지칭어의 느낌이 살아있는 거야, 그 안에. 그 다음에 그 후, 그 이후. 그럼 뭐야? After the moment이잖아. 그럼 역시 뭐야? the라는 지칭어가 있는 느낌의 해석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이건 뭐야? 이건 연결사의 느낌인 거지. 인과 연결사의 느낌. 원인과 결과. 그렇잖아. 요건 세, then의 뜻 세 개가 전부 다 뭐야? 요 안에 들어가 있다고. 따라서 then은 아주 중요한 연결사가 되는 거야. 이번에는 그 후 이렇게 쓰인 거지. 여기서 육 번에서는. 그 다음에 그잖아. 당연히 뭐야? 우리한테 결정타는 then하고 re, return to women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봐볼까? 자, 직물은 처음에 뭐야? 여성한테서 만들어졌대. 근데 좀 있으면 이제 남자가 인수하겠지. 당연히 뻔한 거 아니야. 그리고 요런 표현 놓치면 안 된다. 기타 시간 표현 그랬으니까 십삼 세기, 그 다음에 십육 세기, 그 다음에 아, 이거 모르는 애들 십팔, 야, 천팔백사십 년이 몇 세기야? 이거 헷갈리는 애들이 있어. 이거 몇 세기냐 그랬더니 십팔 세기라는 애 있고 십칠 세기라는 애 있고, 그지? 항상 그 한 세기 더 해야 돼. 천팔백 년이면 십구 세기야. 어? 아니, 생각해봐. 일부터 백이, 일 세기를 뭐가 없으니까 백일 년부터는 이 세기가 아니야. 이백일 년부터는 삼 세기고. 이제 이거 헷갈리, 이거 헷갈리면 일치 문제에서 당할 때 있다, 갑자기. 꼭 주의하고. 자, 그럼 뭐야? 십육 세기에는 남자들이 이제 그걸 인수해버렸대. Take over. 인수했대. 근데 뒤에 봤더니 뭐야? 그지? 여자들이 다시 이야기가 나오잖아. 요런 답의 흐름을 따라가야지. 뭔지 알겠지? 어. 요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서 리턴 그걸 갖다 꼭 찾아야 돼. 어.
그 다음에 결국은 마지막에 보면 여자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요로 들어가고 마지막에 다시 여자 얘기가 나오겠지. 자, 그 다음 칠 번. 칠 번에서도 그지? 이 the problem에서 자, 그 문제는 이거다. 이걸 갖다 우선 놓치지 않았어야 되겠지. 칠 번에서. 그지? 칠 번에서 이걸 놓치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근데 칠 번에서는 사실은 이 부분도 내가 봤을 때는 봐봐. 이것도 반응이 됐어야 돼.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문제는 단지 교육 시스템에만 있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아, 야, 우리 애들이 자꾸 이렇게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도 결과가 안 나는 건 교육 시스템에 뭐 비난, 근데 그게 꼭 교육 시스템만의 문제는 아니야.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우선 뭐야? 요 얘기가 먼저 나와야 된다고. 그잖아. 그잖아. 이렇게 네가 이렇게 학원을 막 비난하다가도 그 학원이 좀 이상해. 선생님이 열심히 안 가르쳐. 맨날 선생님 목소리만 크고 막 별로 막 뚱뚱해지고 막 그래. 막 이렇게 하다가 하긴 근데 문제가 꼭 학원에만 있는 건 아니야. 나도 게을러. 이렇게 가는 거겠지. 그렇잖아. 그럼 뭐야? 적어도 요 문장이 나오려면 educational system에 대한 뭔가 그 느낌이 나야 된다고. 이게 반응이 됐다면 어디서 느낌이 왔어야 돼? 어디서 느낌이 와야 되냐면 여기서 is taught 여기에 밑줄이 갔어야 돼, 사실. 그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뭐야? 이 these라는 지칭어가 있잖아. 이러한 오해. 뭔가 예시를 줬는데 얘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잖아. 이런 오해는 그잖아. 이건 오해는 처음에는 교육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 배움의 방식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러나, 그러나 그 문제가 꼭 교육에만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걸리는 거지. 알겠어? 어. 요거에 반응이 좀 됐어야 돼. 응. 당연히 these에서 반응도 됐었고. 자, 그 다음 팔 번. 마찬가지지. 방금 똑같잖아. 모든 문제 이 네 개가 안 나오는 문제가 없잖아. 그잖아, 실제로. 왜냐면 이 문제를 낼 때 이걸 줄 수밖에 없다니까. 안 그러면 문제를 만들 수가 없는 거야, 실제로는. 그잖아. 자, 이런 사실은 설명한다. 급속한 증가를 수- 설탕 소비에. 그럼 뭐야? 적어도 이 앞에는 설탕 소비가 급속하게 증가된 원인이 나와야 돼. 그럼 끝난 거잖아, 사실은. 적어도 설탕 소비가 급속하게 증가한 그런 사실이 나와야 된다고. 그렇잖아. 그럼 뭐야? 여기서 봤더니 근데 봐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요 this라는 것도 활용해야 되고 마찬가지야. 이 문제에서는 연결사가 네 개가 나와. For example. 그 다음에 뭐야? On the other hand. 그 다음에 thus. 그 다음에 오 번 뒤에 보면 but. 이렇게 나오잖아. 요 네 개의 연결사. 연결사가 네 개나 나오잖아. 이것만 물고 늘어져도 어느 정도 소거법이 구사가 가능하다고. 거기다가 결정타로서 this fact가 있고. 그렇잖아. 그럼 실제로 뭐야? 이제 여기서 어떤 이론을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예시가 나왔어. 그랬더니 뭐야? 설탕이 예전에는 삼, 사십 일치의 월급이었어. 거의 한 달치에.
근데 뭐야? 반면에 좀 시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됐어? 그 똑같은 양의 설탕이 하루의 월급보다 적어졌어. 가격, 가치가. 그럼 이게 뭐야? 이 사실이? 그러니까 이제 설탕을 먹는 거지. 그잖아. 비싸서 못 먹었다고. 설탕 일 킬로그램가 뭐해서 한 달치 월급이니까. 근데 이제 뭐야? 반면에 좀 시간이 지나고 설탕이 한 하루치 월급보다 적어진 거야. 이게 뭐야? 이게 this fact인 거지. 설탕의 소비가 급격하게 증가돼. 그럴 거 아니야. 즉 설탕의 가격이 낮아졌다. 그잖아. 그 사실이 설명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급속한 증가를. 그러면 여기서 사실 이 this만 물고 늘어져도 걸릴 수 있고. 근데 요 지문 안에 연결사가 네 개가 있다는 거. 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지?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여기까지.